안녕하세요. 민족주식사관학교 브이쌤입니다. 오늘 시장 참 좋았죠? 어, 오늘만 같으면 뭐 주식 할만하시죠? 자, 시작하기 전에 그 여기 자막 좀 한번 꼭 봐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꼭 좀 눌러주세요. 알림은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고요. 일단 뭐 이제 오늘 그 지, 자, 좋았잖아요. 좋았으니까 이제 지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수를요. 뭐 코스닥 오늘 뭐 팔, 팔백칠십이, 일 점 일육 포인트 위에 갔고요. 오늘 갭 뛰어갖고 갭 뛰어서 상승하고 마감을 했어요. 근데 이제 음, 전고점 부근이죠. 지금 요 전고점 부근. 요거 돌파를 해주면 아주 좋겠어요. 그치? 지금 여기 요, 요 부분에서 있으니까 요거 돌파를 하고 뭐 요 지점까지만 돌파가 되면은 뭐 대망의 구백 포인트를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데요. 역시 이제 우리는 미국장의 영향을 받지 않습니까? 아무튼 뭐 지금 미국, 일본, 대만까지 최고가 행진을 달리고 있어요. 지금 우리 장만 그 뭐 제일 금 약한데 우리 장도 괜찮아지리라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적극적으로 좀 우리가 매매를 할 때죠. 자, 앞에 말씀드렸던 게 이제 코스피, 코스피 이렇게 말씀을, 코스닥, 코스닥 말씀드렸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도 지금 전고점, 전고점 넘으면 어떻게 돼? 이천칠백이잖아요. 이천칠백. 이천칠백이 돌파가 되면은 어, 좀 큰 거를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런, 그런 의미에서 이제 오늘 또 매매 동향을 한번 본다 그러면요. 외인들이 지금 많이 들어왔죠. 코스피, 코스닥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선물은 좀 매도를 쳤는데요. 일단 뭐 지금 그 상당히 좋습니다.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이고요. 어, 또 하나 이제 오늘 뭐 그래서 상승 종목, 하락 종목 수를 본다 그러면, 근데 상승 종목, 하락 종목 수는 비슷해요. 그쵸? 어, 그래서 이제 체감적으로 어떻게 느끼셨냐는 본인들이 갖고 있는 그 종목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한테 안 오시더라도요. 뭐 저하고 같이 매매를 하기 위해서 저한테 오시면 더 좋겠지만 아니시더라도요. 지금 좀 가는 걸 좀 갈아타셔야 돼요. 왜냐하면요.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어느 종목이 내가 마이너스가 나 있어요. 그쵸? 어느 종목이 지금 마이너스가 나 있는데 옆에 종목이 이거 갈 것 같아요. 가, 지금 주도 섹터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있는 종목은 마이너스를 손절을 하면 확정되는 게 싫어서 그러시는데, 그거 놔두면 오늘 마이너스 지금 삼십 퍼센트 있는 게 오늘 올라가서 마이너스 이십팔 퍼센트가 되는 거하고, 옆에 그 종목을 팔고 어느 종목을 샀는데 이게 플러스 십 퍼센트가 되는 거하고, 그냥 산술적으로 어느 게 수익입니까? 가는 말에 올라타야 됩니다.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저한테 오라고 해서 제가 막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한테 안 오시고 다른데 잘하시는 분한테 가시더라도요. 지금 장은 좀 그렇게 해서 수익들을 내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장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뭐 이제 뭘 하나 소개 뭐 해, 보여드리려고 그러냐면요. 뭐 이제 주말에 여러 가지 공부도 많이 드렸잖아요. 그쵸? 기법 공부도 많이 드렸습니다. 그래서 기법 공부를 오늘 하나 드릴까 또 하다가, 어, 기법 공부 이제 다른 기법 공부는 좀 아끼고요. 아껴서 다음에 좀 진짜 필요하실 때 제가 딱 드리도록 하고요. 오늘은 제가 이제 그 검색식이 하나 있어요. 이 검색식에 나오면요, 거의 다가 잘 갑니다. 그래서 이 검색식에 나오는 종목들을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그래요. 이 검색식의 종목이 이렇게 많이 나오지가 않는데요. 오늘 장이 좋다 보니까 이 검색식의 종목들이 좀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 종목들 중에서 몇 개를 이제 선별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이 검색식은 제가 여기 방에 오래 계신 분들은 음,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요. 자, 이 검색식에 나온 종목 중에서 어느 게 좋은가 저 선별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지금 이 포스코 홀딩스, 포스코 홀딩스 이게 지금 심상치 않아요. 왜냐하면 지금, 지금 제일 중요한 자리가 여기요. 이게 지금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전고점을 돌파하느냐 안 하느냐가 중요하거든요. 이걸 돌파 직전이에요. 그래서 이게 전고점만 돌파하면 좀 좋은, 이 전고점을 돌파하면은 이 정도까지 뭐 사십구만 원, 오십만 원까지 갈 수 있는 여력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 포스코홀딩스 오늘 거래량도 좀 늘어났고요. 그래서 이 종목을 한번 좀 볼 필요가 있으시고요. 또 여기 오늘 기관, 외인 매수세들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신다 그러면은 그 로봇주이죠. 이 대동기어. 어, 대동기어가 이제 다시 바닥에서 살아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도 한번 잘 보시면 좋겠다. 이것도 이제 외인 오늘 수급이 상당히 좋습니다. 외인들 수급이 지금 며칠째 계속 좋은 이런 모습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사실 뭐 제룡전기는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그랬는데 저희는 오늘 단타로 들어갔다 상한가를 먹었지만요. 상한가를 갔으니까 이제 더 소개해 드리기가 좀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소개를 해 드린다 그러면은 어, 이 종목 한번 잘 보세요. 이 종목이요. 이 종목 한번 잘 보세요. 그쵸? 대상홀딩스. 이게 지금 오늘 그 한동훈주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잖아요. 그래서 디티엔씨알오가 상한가에 갔습니다. 이게 이제 이정재하고도 관련이 있는 상당히 힘이 센 종목이니까 한번 참고로 보시고요. 혹시 오늘 수급을 본다 그러면 오늘 외인들이 상당히 들어왔습니다. 외인들이 상당히 들어왔어요. 물론 뭐 외인들이 들어온다고 매번 가지는 않아요. 그렇죠? 그렇지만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하나를 더 본다 그러면 일진전기입니다. 오늘 그 절, 전력 저장장치 관련주로 해서 제룡전기가 상한가를 갔죠. 제가 약간 이제 저희 단타로 들어가서 그 수익을 내고 이제 홀드 중이고요. 근데 지금 뭐 그걸 사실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상한가를 갔으니까 지금 소개해 드리긴 그렇고요. 그래서 대신 지금 소개해 드릴 종목이 뭐 일진전기입니다. 바닥에서 지금 거래량도 터졌잖아요. 그렇죠? 바닥에서 거래량도 터졌고요.
또 이 일진전기도 오늘 외국인들이 상당히 들어왔어요. 물론 오늘 뭐 종목별로 외인들이 많이 들어왔지만 외인 기관이 같이 수급이 좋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종목. 이 종목은 진짜 뭐 저희도 이제 아직 저희 정방에 또 다 들어갈 수는 없잖아요. 종목마다 뭐 좋다고 다 들어갈 수 없으니까 이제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사실 들어가고 싶은 종목이에요. 이거 돌파했잖아요. 그렇죠? 돌파했죠? 메지온이라는 종목입니다. 메지온이라는 종목. 이 메지온이라는 종목 한번 잘 보세요. 이거 지금 돌파했어요. 그럼 돌파했다라는 건 뭐예요? 이제 한번 저 신고가를 향해서 갈 가능성이 크죠. 그리고 이 종목 수급이 상당히 좋습니다. 물론 제약바이오는 지금 조심도 많이 해야 돼요. 근데 아무튼 지금 수급이 외인들 수급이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이런 점에서 한번 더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일단 뭐 제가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요. 공부는 각자 하셔야 돼요. 하셔서 들어가셔야 돼요. 매수 자리, 그 다음에 손절 자리까지도 다 잡고 들어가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소개를 더 한다 그러면 요 종목이에요. 샘씨엔에스. 이 종목은 뭐 공부해 보시면 상당히 좋은 종목입니다. 이거 외인들 수급도 상당히 좋아요. 오늘 외인들 수급도요. 외인들 수급, 외인들 수급이 지금 계속해서 좋았어요. 상당히 좋았고요. 이 종목은 이제 보시는 것처럼 여기 지금 어떻게 돼 있어요? 여기 올라갔다가 이렇게 보셔야 돼요. 모든 거 파동의 논리로 보신다 그러면요. 파동의 논리로 보시면 어떻게 되겠어요? 파동의 논리로 보시면 이렇게 갔다가 지금 내려왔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다시 이제 N자형 파동이 나오겠죠? 더구나 여기서 지금 쌍바닥을 만들고 올라가고 있어요. 상당히 좋습니다. 이거 뭐 저희도 들어가고 싶은데 뭐 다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오늘 이제 데이타솔루션, 이거 바닥에서 이제 시작하는 느낌이 들죠. 그렇죠? 그래서 요런 종목도 한번 잘 봐두시면 도움이 되겠다. 자, 요렇게 좀 소개를 해드리고요. 어, 하나를 더 한다 그러면 이제 두산 로보틱스입니다. 두산 로보틱스요. 두산 로보틱스가 바닥을 이렇게 잘 만들고 있죠. 바닥을 잘 만들고 있어요. 그러면서 외인들이 오늘 굉장히 많은 수급이 들어왔죠. 외인들이 지금 어제, 그 지난주부터 해서 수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좋은 결과 있으실 거예요. 제이 검색식에 나오면 뭐 다 가는 건 아닙니다. 뭐, 뭐 세상에 그런 건 없죠. 예측하고 대응하고 또 종목을 선정했으면 항상 대응선도 정해놓고 해야 됩니다. 만 상당히 잘 갑니다. 여기 오면요. 거의 뭐 가요. 어, 어느 정도 일정 기간 수익은 다 갑니다. 거기서 얼마나 세게 가냐 안 가게 가냐 하는 차이가 있고요. 물론 안 가는 것도 있긴 있습니다만 많이 간다는 의미죠. 일단 좋은 결과 있으시리라고 생각하고요. 혼자 잘 하시는 분들은 이런 것들 따로 공부 안 하셔도 제가 공부 다 드리잖아요. 이 종목만 공부하셔도 수익 많이 나실 겁니다. 그리고 잘 혼자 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바빠서든 아직은 공부가 덜 돼서든 그런 분들은 일로 연락 주세요. 그리고 저희 민족주식사관학교 그 밴드하고 그 텔레그램에 안 들어와 계신 분들은요, 여기 업로드되는 동영상 밑에 그 주소들이 있으니까 글로 오시면 되고요. 아니면 밴드에 뭐 네이버 밴드에 민족주식사관학교, 텔레그램에 민족주식사관학교 이렇게 치시고 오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좋아요, 구독 꼭 좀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